무관대 영포티 1쿼터.
노시경이 잘못한 거죠? 수영 첫 슛. 아까비. 아, 세영이 깔끔한 슛. 재호형이요. 노시경, 재호형 다시. 14초, 14초! 아, 파울이죠. 네, 할게요. 신승호 파울. 재호형 나이스 수비. 와. 그대로 19초입니다. 19초. 19초! 한 점 있죠. 한 점 있어요. 아, 한 점 있어요. 용우. 다시 수영. 자, 가죠. 이진호, 이진호 파울. 19초 그대로입니다. 2점이죠, 2점. 트러블링 아닌가 싶었는데. 다시 주죠. 나이스 수비 재호형. 도시경 아직 0점이 안 잡혔어요, 도시경.
동영이 파울. 네. 임동영. 임동영 체스. 아무것도 아니에요. 임동영. 조용한테. 아, 나이스 패스. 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승호가 들어오면서 중심 잡히고 있어요. 이진호, 스노델리. 아까비. 다시 임동영. 아, 이게 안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속공이 좋아요. 나이스. 아, 예. 나이스 플레이! 8대 7입니다. 8대 7로 지금 핑크가 리드 중이에요. 살렸습니다. 살렸어요. 14초. 도현아, 준비해서 와야 돼. 다시 쏘죠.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아, 잘 봤어요. 아, 파울이죠. 천천히, 천천히.
너무 힘들어.
14초입니다.
뭐라고? 예, 제가 할게요. 새로 오신 분이에요?
우리 편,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이야?
파울이죠. 파울이에요. 지금 진호 파울.
진영 파울? 젊은 피인 것 같은데? 진영 2개.
41. 41요, 41.
와, 41살이시라고? 85년생인데요? 아.
너 동갑이야?
저요? 제가 90년생이잖아. 무슨 동갑이야.
92년생 아니야?
92년생이지.
근데 나이도 몰라요, 진짜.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나 같은 팀 하자.
니 승우한테 형이라고 그러잖아. 니 83이야?
승우한테 형이라고 하지. 승우 형은 늙은이니까.
니 83이네.
아, 형 미안해요.
니 83 아니야?
84.
84야?
파울이었어, 방금?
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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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
오, 나이스 스텝. 아이, 다 있는데. 올라.
아.
아이. 동영이.
그래, 그래, 그래. 아, 니가 가.
내가? 2점 들어갔어요, 2점.
야,
11대 10입니다. 저기로 가야 돼. 이상한데. 야, 진호 3개야! 진호 3개야! 러닝머신. 오케이.
운동하는 그냥 1점 주는 거야.
가세요. 머리 예쁘겠네.
머리 다 올렸는데.
아, 그래, 눌린 거였어? 난 빠마한 줄 알았지. 14대 11로 지금 영포티즈 리드 중이에요. 근데 다만 진호가 파울이 3개예요, 지금. 10, 9, 8, 5, 4, 3,
싸야 돼!
1. 계속 얘기했잖아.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요. 계속 계속 얘기하고 있었어요. 5, 4, 3, 2, 1.
영포티 무관 1쿼터 종료.